에이치큐비는 참수하는 현재 레이저 지시 중인 over.
여기 정서 쪽에 있는 적들 그 아군
레이저 표적 지시 중이다 over.
저거 우리가 쏴서 처리해도 될 것 같은데.
우리 쪽으로 두 명 붙을 거야.
경하게.
비난데.
아 멀어 멀어.
현재 레이저 표적 보이지 않으면 장비 점검 요청한다 over.
아 무전 재송신 바라 over.
현재 레이저 표적 탐지되지 않으며 장비 점검 요청한다 over.
아 다시 껐다 켰으므로 다시 확인해보기 바라 over.
카페하신 잠시 대기할 것 over.
저거 우리가 쏘면 어그로 걸려서 안돼. 우리 위험해. 우리 에이치큐야.
아, 확인되었다. 어, 공격하고 있다.
우리는 home command라고.
아 적군 한 개 분대급 북서쪽에서 동남쪽 방향으로 서 있으므로 그쪽으로 끌어주기 바란다 over.
아닌데? 영어 영어 발음이
뭐야? 아니 뭐야, 에이텐 왜 우리한테 쏴?
아니 씨. 아, 아군오사 제대로 해버렸죠?
동남쪽 방향으로 서 있으므로 그쪽으로 끌어주기 바란다 over. 방송 시청자라 늘 유튜브만 보다가 생방 <laughs> 진짜 이게 뭔. 와 대박이다 진짜.
뭐야.
진짜.
이거
어, 진짜 아, 아군 오사 같은데.
아 이 노래 뭐야 이거.
아군 오사 같은데 느낌이.
내가 보기엔 이거 미사 저기 뭐야 아군 항공조인데
어, 아, 그거 항공조인데.
걸어가는 거 보고 적군인 줄 알았나 보다.
군의관 죽었어요.
아.
이야, 나타났다.
군의관 죽었어. 군의관 죽었어요.
톰, 톰터버 살아있네.
이제 가을.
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 이제 나의 천멸을 했다고!
환장하겠네 진짜.
살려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왔어, 왔어. 왔어, 제발 빨리. 어, 뭐야? 와, 나 이렇게 죽네. 미치겠네. 와, 나 이렇게 죽네. 미치겠네.
와, 나 이렇게 죽네. 죽네.
에이텐이었구나. 에이든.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요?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돌아온다고 약속했잖아요. 왜 이러고 있어요? 뭐, 말 좀 해요.
돌아온다고 했잖아요.
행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카페 가입 후 돈에 쏘겠습니다. 칠.
어, 저승호이님 오만 원 후- 후원 감사합니다. 근데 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후원 너무 부담감 갖지 마세요. 그 제 영상 시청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하니까 이 돈에 대해서 그 본인이 재밌으려고 하는 거는 괜찮은데 부담감을 느끼고 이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무튼 후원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laughs> 아, 미치겠네. 공중제비돌기 같은 거? 아, 너무 웃기다. 아, 이거 너무 과잉 전력 아니야, 이거? 너무 오버파워인데?
데이문아 미안해.
뭐야, 어디서 데이몬 목소리 들렸는데?
응?
아, 뭐라고?
음,
뭐야, 데이몬 죽었어?
음, 죽었어.
어떻게 살렸는데?
아군 항공기가 날 죽였어.
아, 진짜?
그렇게 날 전국으로 찌르지 마, 데이문.
어딨어? 여기 있구만. 여기 숨어 있었구만.
그렇게 전국으로 찌르지 마. <laughs> 난 레이저 지식이 없어서 적군인 줄 알았단 말이야.
<laughs> 여기 있었구만. 어, 확인했나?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laughs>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미안해.
내가 어떻게 운전해가지고 데이몬을 호송했는데?
미안해. 거의 다 미안해.
그 아파치 계속 주변에 있는 아군들 엄호하러 가지고 그 수송처리 시작.
그 북서쪽에서 동남쪽 방향으로 서 있으므로 그쪽으로 끌어주기 바란다. 뭐야? 아니 뭐야, 에이텐 왜 우리한테 쏴?
씨. 아, 아군오사 제대로 해버렸죠?
네, 저 때도 에이텐한테 아군 사격당해갖고 죽었죠.
아니 왜?
아, 내 캐릭터 몸에 자석이 달렸나봐. 아, 이런 철갑탄이나 이런 것들이 모두 나한테 달, 당겨오나봐요.